네, 오늘 관세 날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제가 찾아오게 됐고요. 트럼프가 이제 관세에 관련된 발표를 새벽 다섯 시에 한다고 해서 그때부터 트럼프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좀 들어봤는데, 나스닥이 새벽 다섯 시에 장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나스닥 지수를 보실 게 아니라 이제 시간외 거래를 봐야겠죠. 이제 시간외 거래 기준으로 지금 보면 선물 시장에서, 그러니까 현물 말고 선물 시장에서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을 <laughs> 하고 있고요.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반, 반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스닥이 지금 이렇게 이 점, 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도 아마 일 점 팔 퍼센트 이 정도 하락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대폭락이 시간외 거래에서 일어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트럼프가 관세를 때린다라는 거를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떻게 때리냐? 아예 이런 큰 표를 들고 나와서 이 나라들이 그 미국한테 실질적으로 관세를 어느 정도 때리는지를 나름대로 이렇게 써놨어요. 숫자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깔끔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미국한테 실질적으로 관세를 육십칠 퍼센트를 때린다. 그러니까 우리도 삼십사 퍼센트를 때릴 거다. 이유 같은 경우는 미국한테 삼십구 퍼센트를 때리니까 우리도, 어, 이유한테 이십 퍼센트를 때릴 거다. 뭐 요런 식입니다. 요런 식의 표가 있었고요. 한국 같은 경우도 미국의 관세를 <laughs> 오십 퍼센트? 한국이 어, 지금 에프티에이 서로 했는데 이제 이 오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사실 어떻게 나온 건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제 트럼프가 예전에 부가가치세 요런 것도 관세라고 여겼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갖고 온 것 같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숫자들을 갖고 요런 숫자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한국 같은 경우, 한국 같은 경우도 한국이 미국산 물건들의 오십 퍼센트 관세를 때린다, 뭐 요렇게 얘기를 했고, 자, 한국 같은 경우는 우리 반토막 해줄게, 한국산 물건들은 이십오 퍼센트만 상호 관세 때릴게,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태국이라든가 스위스 등등 이렇게 어떤 국가들의 관세를 때릴 건지 이렇게 나열이 되고 있고요. 자, 미니멈 베이스라인이 이제 백십 퍼센트 정도 관세를 때릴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국가에 대해서 하나씩 짧게 코멘트를 했는데 한국은 특별히 별도로 코멘트는 없었어요. 자, 그리고 모든 자동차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릴 거다, 이런 얘기 했었고, 자, 그리고 관세가 이미 부과되고 있는 품목들 있잖아요. 뭐 자동차, 방금 얘기했던 철강, 알루미늄, 구리, 목재 이런 것들은 이번에 관세에서는 제외한다. 이미 관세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사실 뭐 우리나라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바이든 때문에 망쳤다, 이런 바이든 욕도 한번 하, 하, 어, 바이든 욕도 했었고, 그 외에도 아, 우리의 상호관세 되게 착한 상호관세다. 그리고 야, 너희들 억울하면 미국에 공장 만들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 특히 이제 외국의 대통령들이나 총리, 총리로부터 관세를 좀 면제해달라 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어, 트럼프는 이렇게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자, 외국의 국가들아, 너희들이야말로 관세 좀 그만 때리고 너희 국가들 환율 조작 좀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미국이 이번에 때리는 관세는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외국 국가들로부터 우리 미국을 최소한으로 보호하기 위한 보호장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어, 미국 내에 직접 투자를 선언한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애플이 오백 billion 달러 투자를 하기로 했다. 뭐 소프트뱅크나 오라클 이렇게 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 소프트뱅크나 오라클 따로 또 오백 billion 달러 투자했다. 이런 거 별도로 언급했고, 티에스엠씨나 메타도 뭐 이백 billion 달러, 오백 billion 달러 이렇게 투자를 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또 자동차 회사들 몇 개 언급을 했는데 뭐 제가 다 쓴 건 아니고 그 중에 이제 기억에 남는 거 현대를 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현대도 미국에 직접 투자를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뭐 고마운 회사들 뭐 이런 느낌이죠. 이런 회사들 별도로 좀 언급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미국에는 국민들에게는 역사상 가장 큰 폭의 대형 감세를 할 거다라고 하면서, 근데 이제 사람들이 사실 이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죠. 미국 사람들이 미국에 사실 세금이 대부분 이제 사회보장제도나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 이런 것들의 예산을 집행 안 하는 거 아니냐, 미국에다가 감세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회보장제도를 안 하는 거 아니냐, 사회보장제도의 폭을 줄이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것과 관련돼서는 감세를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보장제도 그대로 한다는 거죠. 다른 쪽에서 감세를 하고 사회보장제도는 그대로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뭐 결론만 얘기했을 때는 큰일이다, <laughs> 야, 최악이 나왔다. 저는 트럼프가 계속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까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이제 계속 세게 나오면서 시장이 오늘도 어, 폭풍을 선사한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정신이 없네요. 저는 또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젠장 큰일 났네. 여러분들 또 다음엔 정말 좋은 소식으로 만나도록 해요. 바이.